안녕하세요. 주식 디딤돌 주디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데 딛고 지나가실 수 있도록 징검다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사랑입니다.
지난 팔월 포스코와 넥슨의 콜라보로 나왔던 유튜브 영상 판타스틸에 대해 영상 업로드 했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팔월에 공개했었던 일 탄 신철기시대의 서막은 십삼 일 기준 삼천백만 회를 돌파했고요. 역대 포스코 광고 캠페인 중에서도 최대 조회수 및 흥행으로 기록될 전망인데요. 광고 슬로건 판타스틸은 판타지와 철의 합성어로 포스코가 보유한 우수한 기술과 친환경 철강 제품을 게임 속 판타지와 연결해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시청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짧은 영상이지만 화려한 그래픽과 웅장한 사운드가 정말 즐길 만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져온 소식은 일 탄에 이어 발표된 이 탄 영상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일 탄에 이어 이 탄 역시 눈과 귀가 즐거운 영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모두 영상 고정하셔서 포스코가 이 광고 영상을 통해 앞으로 어떠한 사업을 목표로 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포스코의 주가에 영향으로 작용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모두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 돈 벌어가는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면서 그럼 지금부터 이에 대한 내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포스코의 판타스틸 이 탄 영상은 그린스틸이 만든 미래라는 포스코의 제철 기술로 승리를 거둔 판타스틸 왕국의 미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친환경 마스터 브랜드 그리닛과 수소환원 제철 등을 포스코의 탄소 중립 추진 노력과 의지를 부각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망가져 가던 왕국을 수소 환원 제철 기술인 하이렉스와 친환경 에너지용 강재 그리너블, 친환경 프리미엄 강건재 이노빌트, 탄소 중립 마스터 브랜드 그리닛을 통해 다시 재생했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지금 망가져가고 있는 지구를 친환경 사업을 통해 지구 온난화의 시간을 늘리기 위한 노력이 돋보이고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수소 환원 제철로 탈바꿈하면 있을 이점이 너무나도 잘 나와 있습니다. 내연 기관차를 없애고 전기차로 바꾸려고 하는 이유도 모두 이 이유 때문이며, 사실상 지금의 지구는 비교하자면 영상에서 나온 왕국과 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이겠죠. 따라서 현재 포스코가 친환경 사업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내용 심도 있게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한국 남동발전이 포스코홀딩스와 함께 청정수소 및 암모니아 공급망을 조기 구축을 위한 사업 협력을 추진합니다. 한국 남동발전은 국내 최대 단위 화력 발전 시설을 보유한 에너지 공기업으로 이천일 년 사월 정부의 전력산업 구조 개편 정책에 따라 한국전력공사의 발전 부분이 분리 독립하여 설립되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및 재생에너지와 관련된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업무협약 체결식에는 한국남동발전 이상규 부사장과 포스코홀딩스 유병욱 부사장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청정수소 발전 입찰 시장을 대비한 무탄소 연료 해외 생산과 국내 공급, 수소 전소 복합발전 국내 수요처에 대한 전력망 구축과 피피에이 사업, 그리고 국내 수소 암모니아 터미널 구축 사업 분야에서 협력할 계획으로 이를 통해 포스코는 수소와 암모니아 등 무탄소 연료를 해외에서 생산해 국내로 공급하고, 남동발전은 석탄화력 발전의 암모니아 혼소 발전 입찰 시장에 참여해 연료 조달에 대한 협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양사는 수소 전소 복합 발전 전력망 구축 및 피피에이 사업을 통해 무탄소 전력을 광양지역 제철 및 이차전지 분야에 공급함으로써 탄소 국경 조정 제도 등 무역 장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포스코 그룹의 탄소 중립 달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 이번 업무 협약식의 의미가 굉장히 큰데요. 더 큰 의미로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관련 공기업과 민간기업의 모범적인 협력 사례가 될 것이기 때문에 더욱 이 의미가 큰데요. 석탄과 이별을 준비하고 국가 탄소 중립 실현 등 정부 정책을 이행한다는데 미래 산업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으며 특히나 수소 환원 제철 사업의 역량을 집중적으로 공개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에서 업무 협약식이 체결됐다라는 것에 있어 더 큰 기대를 걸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수소환원 제철 부지 확보에 본격화가 진행되고 있는 포스코로 동시에 한국 남동발전은 수소 경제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는 데에 큰 기대를 걸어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은 수소라는 대체 재료가 많이 낯설기도 하고 시기상조로 보여지고 있기도 한데요. 사실상 이 차 전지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있었던 만큼 수소도 앞으로 이 차 전지만큼이나 대단한 관심을 받으면서 큰 부각이 될 것이기 때문에 현재 포스코 이 차 전지 관련주죠. 여기에 수소까지 더해진다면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황제주 넘어서 주식시장의 본좌가 가능한 종목이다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포스코는 친환경주입니다. 이렇게 테마가 많다는 것은 어떤 테마가 찾아오더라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부분이 많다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입 아픕니다. 오늘보다 어제, 내일보다 오늘 더 저점일 수밖에 없는 포스코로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주 특별한 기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매일 하는 일이 차트 들여다보는 일이다 보니 정기적으로 급등할 차트 찾는 것도 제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차트의 흐름 보여주는 종목 삼천 개의 종목들 중 흔치 않은데요. 요 며칠 제가 눈독 들이고 있었던 종목 딱 억대로 수익 볼 수 있겠다 싶은 타점 포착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흔치 않고요. 그래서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편입하시길 바랍니다. 그 종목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세력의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현재 제 예상으로는 금양보다 높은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열 배가 뭐냐, 스무 배 이상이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 조용히 하고 싶어도 절대 조용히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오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죠. 다년간 주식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마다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이전에 금양과 이브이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했었는데요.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시는 흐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종목 또한 N년간 저점을 다지면서 대량의 매수세 이어오고 있었고요. 제가 이 종목은 앞에 세 종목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높을 거다라고 예상하는 이유가 모아오던 거래량이 앞에 보여줬던 종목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높은 상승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현재 이렇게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조만간 바닥을 다진 주가를 급속도로 끌어올릴 문 앞에 나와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이 종목으로 어떻게 오억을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현재 만 오천 원대 저점 다진 종목이고요. 현재 만 오천 원대인 이 종목 잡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목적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느낌 아니겠죠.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 가져가신다고 말씀드리면서 만 오천 원에서 이천 퍼센트 오르면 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약 이천 주 정도 매도 시 오억 달성 가능하시고요. 만 오천 원에 이천 주면 삼천만 원입니다. 미쳤냐? 삼천만 원이 어디 있냐? 지금 당장 삼천만 원만 만들 수 있어도 감지덕지하다 하시는 분들은 네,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삼천만 원 없으신 분들 위해 제가 설마 준비한 게 없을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너무 얕봤습니다. 일단 나는 삼천만 원부터 만들어야겠다 하시는 분은 영상 시청 조금만 더 지속해 주시고, 나는 지금 삼천만 원 정도 자금이 충분하다라고 하시는 분은 거래량이 근래 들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이삼구사로 지금 잠깐 영상 일시 정지하셔서 포스코라고 보내주세요. 바로 이 종목명과 매수 시기, 급등 시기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목 안내해드리는데 금전은 요구하지 않으나 대가는 좀 바라는데요. 제 주식 채널 유명해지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고 상승 직전에 남들보다 먼저 이 종목 받아가셔서 저점 잡으셔가지고요. 꼭 오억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는 바로 이어서 삼천만 원 시드 만들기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종목입니다. 단기간에 급전이 필요할 때는 상한가 종목처럼 짭짤한 종목이 없죠. 여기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기에는 시드가 너무 적으신 분, 손절 없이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싶으신 분, 본업 때문에 주식장에 계속 집중하실 수 없으신 분, 주식장은 항상 내 매매의 반대로만 움직이는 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런 비극적인 매매가 지속되시는 분들, 꼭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냥 다 필요 없고 아바타 매매로 매일 익절만 하고 싶으신 분 정말 꼭 집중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상한가 한 종목 받아보셔서 매일 손절 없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최대 삼십 퍼센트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다가 제가 매일 안내해 드립니다. 언제 안내해 드릴 거냐면은요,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안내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동시 호가 시간에 매일 장 시작 전 삼십 분, 장 마감 후 십 분, 흔히들 종가 베팅이라고 그러죠. 시간 내셔서 매수 매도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우리 계좌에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 수익이 쌓여가는 마법 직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실 저처럼 주식쟁이가 아닌 이상 주식장에 매달리고 집중할 수 없는 게 본업이 있으신 분들일 텐데요. 이런 구독자님들과 더불어 손이 느리신 분들은 치열한 주식장에서 정확한 가격에 매수 매도 하시는 거 많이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가 매도 가격만 입력하시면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매일 수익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쪽이 더 좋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상단에 제 번호 적혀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이삼구사로 포스코 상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안내해 드릴 거고요. 삼십 퍼센트 수익 벌고 나오시면 됩니다. 시드가 적으신 분이 단기간에 빠르게 불려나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참여하셔서 시드 만들어 가시길 바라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언제나 뉴스 기사 또는 유튜브 영상으로 한 발 느린 정보 받아보실 수밖에 없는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유튜브 영상이나 공개적인 곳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숨겨진 정보, 다양한 내용 공개해드리기 위해 만든 주식정보 소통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곳에 올라가는 내용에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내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 더 자세하고 적나라한 내용 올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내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이삼구사로 숫자 이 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금전이나 대가 요구 같은 건 절대 안 하니까요. 일단 받으셔서 소통방에 입장하신 후 유튜브로 시간이 한참 지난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소식 정보 받아보시는 것보다 아무나 알 수 없는 히든 정보 받아보시는 게 주식 정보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유튜브에 모든 내용 다 올려드리고 싶지만 살다 보면 다 얘기할 수 없는 대나무 숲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 안내해드리는 내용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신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응원 메시지는 사랑인 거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시죠? 주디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응원을 먹고 사니까요. 응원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자로 주디 파이팅 보내주시면 주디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 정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의 주식 디딤돌 주디 다음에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